오늘 저는 다니엘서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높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세상 나라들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 연한이 다하면 소멸되고 새로운 나라가 세워지기 마련입니다. 한 나라의 왕도 그 왕권이 영원할 것 같지만 수명이 다 되면 끝이 나는 것입니다. 또 대통령의 권력도 무한할 것 같지만 임기가 끝나면 권력이 사라지고 그가 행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많은 사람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와 명예와 권력이 한이 없을 것 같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직장 안에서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직원들을 막 부리고 못된 짓을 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독재자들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백성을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권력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그 땅에 독재자를 허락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그 땅에 우상숭배가 가득하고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을 가르치고 교육할 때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악한 왕을 보내시거나 독재자를 보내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후에 그 악한 왕도 심판받는 것입니다. 또한 판사들이 공의로운 판결을 하지 않고 자신의 이권에 의해 판결을 할 때 그 땅에 독재자가 나오는 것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땅에 우상숭배가 가득하고 가뭄이 와서 가난해지면 그 땅에 공산주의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공산주의가 오는 것은 대부분 경제 문제 때문입니다. 가난한 백성들이 권력자를 의지하여 부자들의 것을 빼앗아 나누자 하면 그 땅에 공산주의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력자나 독재자마다 백성들이 가난해야 자신의 권력을 유지할 수 있고 국민을 통제하기 쉬운 것입니다. 독재자들은 가난한 자를 위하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현재 북한에서는 배급을 나눠주지 못할 정도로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이나 북한의 권력자는 온갖 것을 다 누리면서 백성들은 가난하게 삽니다. 중국 공산당 최고위층 평균 재산이 일조 칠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중국이 상해나 북경을 봉쇄하는 것은 독재자에게는 경제보다 자신의 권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권력은 목숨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권력이 끝나면 자기의 목숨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자신의 권력을 믿고 교만했던 왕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의 교만을 꺾으셨습니다. 이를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높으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꺾으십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시대는 세계의 모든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시스템이 몰려있던 곳이었습니다. 당시 바벨론은 세계에서 가장 큰 도서관이 바벨론에 있었습니다. 세상 나라의 모든 책이 이곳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은 정복전쟁을 통해 많은 인재들을 모았습니다. 지금 미국으로 많은 이민자들이 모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미국으로 많은 인재들이 모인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것처럼 당시 바벨론은 완벽한 행정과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언어가 섞이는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벨론의 바벨, 즉 바벨탑과 같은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앞으로 이 시대는 바벨론의 시대처럼 세상 모든 언어가 섞이고 모든 것이 한 곳으로 쏠리는 현상이 더욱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어뿐만 아니라 프랑스어, 독일어, 중국어, 일본어 등 세계 모든 언어가 섞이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지금부터 그것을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일 절에 삼 절에 보니 교만이 하늘을 찌르던 느부갓네살이 조서를 내려 공포를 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교만이 하늘을 찌르던 바벨론 왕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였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쇠를 녹일 만큼 뜨거운 풀무불에 던졌지만 그들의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그의 옷 하나 그을린 자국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풀무불 아래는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거니는 것까지 보았습니다. 그러니 바벨론 왕은 여러 나라의 언어로 조서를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지적으로 알고 아주 좋으신 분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좋은 말씀을 하신 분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그분을 진정으로 믿고 따르는 자는 적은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조서를 내렸지만 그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행위를 보면 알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 왕만큼 폭군이 없습니다. 자신의 권력만 믿고 나간 사람이 세상에 별로 없었습니다. 그렇게 느부갓네살은 궁에서 편히 쉬고 있을 때 한 꿈을 꾸게 됩니다. 아마도 모든 정복 전쟁을 끝내고 마음 놓고 궁에서 쉬었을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바벨론은 마지막으로 애굽까지 무릎을 꿇리게 하였습니다. 그러니 세계적으로 바벨론을 이길 나라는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 왕은 이 꿈으로 인하여 두려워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패권을 거머쥔 느부갓네살 왕이 두려움에 빠진 것입니다. 그것은 심적으로 정상적인 상태에서 꿈을 통하여 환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를 불러다가 그 꿈을 해석하게 하였습니다. 이전에는 그 꿈도 알아맞히고 그 꿈에 대한 해석도 풀어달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꿈을 가르쳐주고 이야기해주고 그 꿈의 해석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꿈을 알려주면 이제는 좀 바벨론의 술사나 박사들이 알 수 있겠지 했는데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는 그 꿈을 잘못 해석했다가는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박수장 벨드사살을 부릅니다. 여기서 박수장이라 하면 마술사의 우두머리라는 뜻보다도 바벨론의 모든 박사와 술사를 능가하는 지혜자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바벨론 왕이 마지막으로 다니엘을 불러 그 해석을 물은 것입니다. 아, 그래도 다니엘밖에 없구나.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밖에는 이 꿈을 해석할 자가 없다는 것을 느부갓네살이 인정한 것입니다. 바벨론 왕은 꿈에서 보니 땅의 중앙에 아주 높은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자라서 하늘에 닿았고 땅 끝에서도 보아도 그 나무 전체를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땅 끝에서 보일 만큼 큰 나무였습니다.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가 많아서 만민이 먹을 만하고 들짐승과 새들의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육체를 가진 모든 사람과 동물들은 다 이 열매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그런 중에 하늘에서 거룩한 순찰자가 나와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며 열매를 해치고 짐승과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합니다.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풀숲에 그대로 두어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외쳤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보면 또 그 마음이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왕이 꿈을 이야기하자 다니엘은 한동안 놀라며 마음이 번민했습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재임할 때부터 사십 년간을 함께한 왕입니다. 그가 폐위될 때까지 함께한 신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이 장에 나오는 신상의 꿈도 알게 해주고 해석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벨론 왕을 섬기며 수십 년을 지낸 그 다니엘이 바벨론 왕의 꿈을 듣고 놀라움을 금치 못한 것입니다. 그것은 왕에 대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것을 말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왕의 대적에게 이루어지길 원한다고 한 것입니다. 사실상은 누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바로 바벨론 왕에게 이루어질 꿈이었습니다. 비록 느부갓네살에 의해 포로로 끌려왔지만 자신이 섬기던 왕에 대한 꿈을 해석하려니 마음이 번민이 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교만한 느부갓네살을 징계하시겠다는 내용이 담긴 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쉽게 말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으신 하나님은 아무리 큰 권력자를 가진 자라도 교만하면 꺾으시는 것입니다. 둘째, 높으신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를 세워주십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왕의 꿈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이 꿈이 왕의 대적에 응하길 원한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두려운 꿈이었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이는 곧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의 나라를 일으켜 하늘을 닿을 정도로 높게 하고 그 권세가 땅끝에 이를 정도로 높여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였는데 왕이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그 권력과 권세가 자기 힘으로 되었다고 하니 하나님이 하늘의 순찰자를 보내어 그 나무를 베어버리고 그루터기만 남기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이 교만해지면 자신이 하늘 높은 줄 모릅니다. 북한의 김일성도 그 권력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나아갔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고 끝이 났습니다. 김일성의 죽음에 대해서는 많은 의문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 바이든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두 시간가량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 내용 중에 시진핑 주석이 불장난하면 타 죽는다는 말을 건네며 설전을 벌였다고 합니다. 불장난하면 타 죽는다. 많이 들어본 이야기입니다. 북한에서 자주 쓰는 <laughs> 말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 전쟁의 기운이 돌고 있습니다. 오늘 대화를 보면 시진핑이 결국 대만을 치겠다고 엄포를 놓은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홍콩이 중국에 반환된 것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홍콩이 중국에 반환이 되면서 홍콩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태를 지켜보면서 미국의 소극적인 개입에, 개입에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이로 인해 중국이 패착하여 대만을 침공한다면 우리나라는 미국이냐 중국이냐에 대한 갈림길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뜻과는 상관없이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쪽이냐 이쪽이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분명 미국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당연히 중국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순간에 북한까지 밀고 올라가 통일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쟁보다는 평화 통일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적극적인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중국이 빨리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면 우리에게도 평화 통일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에는 이억 명의 기독교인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천만 정도의 기독교인이 있다고 하는데 뭐 천만에서 천이백만인데 중국은 이억 명의 기독교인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은 일억 명이 되지 않고 한 구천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은 위기감을 느끼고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교회를 없애려는 것입니다. 그 한 방편으로 중국에서는 성경을 출판하거나 판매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고 성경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국 공산당은 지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것입니다. 삼자교회에 있는 십자가를 크레인으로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포크레인으로 중국에 있는 교회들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의 전쟁에 위협을 느끼고 있는 동유럽 국가에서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기에 손을 뻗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우리나라에 있는 방산업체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세계 최강의 미국 무기를 사려니 너무 비싸고 그래도 값이 싸면서 정확하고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며 무기에 맞는 반도체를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유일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니 세계 여러 나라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우리나라에게 손을 뻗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우리나라는 강대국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소득이 삼만 달러 이상이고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나라는 세계 일곱 개국밖에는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나라는 강대국이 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월성 원전에 있는 폐기물만 가지고도 핵무기를 만든다면 세계 삼 위의 핵무기 보유 국가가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러니 이전 정권에서 월성 원전을 그렇게 없애려고 한 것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은 핵을 보유해도 되고 우리는 핵을 보유하면 안 된다니 월성 원전을 조기 폐쇄했다는 의혹도 있는 것입니다. 적은 핵을 보유하고 있는데 우리는 자진해서 핵을 포기한다면 싸움은 벌써 끝이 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세계 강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 바벨론 왕처럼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으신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이 땅에 공의를 세우고 가난한 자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다니엘의 해석대로 느부갓네살 왕에는 정신분열증이 오게 됩니다. 자신이 짐승일 줄 알고 짐승처럼 소리를 지릅니다. 음메 음메 소처럼 또 풀을 뜯고 다닙니다. 그렇게 일곱 대를 지낼 것을 다니엘은 말했습니다. 일곱 대에 대한 것은 학자들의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계절에 따라 삼 년 반이라고도 하고 어떤 학자들은 연으로 해석해서 이 때를 연으로 해석해서 칠 년으로 보는데 보통 칠 년으로 해석하는 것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니 느부갓네살 왕이 소처럼 밖에 나가서 잠을 자고 짐승들과 잠을 자고 풀을 뜯어먹고 음메 음메 소리친 것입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교만하여져서 열두 달이 지났음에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을 듣고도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왕궁의 지붕 위에 거닐어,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큰 바벨론을 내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고 내 도성을 삼았으니 이것이 내 위엄과 영광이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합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소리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하니 이후 느부갓네살이 이상해집니다. 바벨론 제국의 왕이 이 느부갓네살이 짐승처럼 되어 들에 나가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밤이슬을 맞으며 짐승들과 함께 잡니다. 머리털은 독수리같이 뻗쳐 있습니다. 손톱은 새발톱같이 깁니다. 얼마나 이 손톱을 안 깎았는지. 그러니 칠 년을 이같이 행하니 느부갓네살을 따르던 많은 이들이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그 사람이 교만해지면 하나님이 그 사람이 깨닫기까지 치시는 것입니다. 어떤 권력자나 독재자에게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마 김정은한테도 하나님께서 기회는 한번 주실 것 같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처럼 그렇게 기회를 한번 주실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는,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은 얼마나 교만했는지 칠 년 동안 짐승처럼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하나님은 그 교만을 꺾어 깨닫게 하시고 깨닫지 아니하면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바벨론왕에게 충고하였습니다. 그 충고 중 하나는 공의를 행하여 죄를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짐승처럼 되지 않으려면 첫 번째는 공의를 행하여 죄를 사라는 것입니다. 왕으로 공의로운 판결을 내어서 죄를 사해주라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판장이 공의로운 판결을 하지 않고 이권에 개입하여 판결하게 되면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그 교만을 언젠가는 꺾으시는 것입니다. 그 대가 아니면 그 후손의 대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 사함을 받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라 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돌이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바벨론이 자신의 힘으로 모두 이룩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느부갓네살이 한순간에 짐승이 된 것입니다. 소처럼 울부짖는 짐승이 되어서 칠 년 동안 풀을 먹으면서 짐승들과 함께 자고 그 머리는 독수리처럼 되고 그 손톱은 새의 손톱과 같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부자여도 그것이 하나님으로 인한 것임을 인정하고 가난한 자를 돌봐야 합니다. 자신이 명예와 학벌이 높아도 교만하지 말고 겸손한 자처럼 하나님을 예배하여야 합니다. 권력자는 그 권력이 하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공의로 재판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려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이 땅에 공의를 세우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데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사 절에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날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느부갓네살은 칠 년을 짐승처럼 살다가 그 기한이 차니 그 총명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찬양하며 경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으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꺾으시고 그리고 높으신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하시는 일은 이 땅에 공의를 세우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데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사랑을 세상에 전파하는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어두운 저녁에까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다니엘에게 내려주셨던 그 하늘의 지혜를 저와 우리 성도님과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내려주셔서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아프신 가운데 있습니다. 빨리 나으셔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질병을 통하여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발라주셔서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어린아이에게도 하늘의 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